여러분 추위에도 모두 건강하시죠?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하루의 삶이 강건하고 여유롭고 사랑이 넘치고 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 꼭 이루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며 또 여러분들이 두고두고 이루고자 했었던 올 한 해의 일, 오늘 이루어지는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의 죄를 씻고 거듭나게 하시며 길과 진리와 생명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하나이다. 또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그 귀중함을 저희들에게 일깨우셨사오니 오늘 주님의 말씀 따라 오늘 하루 살게 도와주시고 또 그 진리로 인하여 우리들의 삶이 주님을 더 닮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모든 어려운 일들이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고 말씀이 길을 열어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디도서 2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은 디도서 2장 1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에 관련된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11절 말씀은 이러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새번역은 이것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그리스도이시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로 모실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먼저 우리가 우리의 불신앙의 죄를 고백하고 그 죄의 씻김을 받아야 됩니다. 또한 우리들이 마음에 윤리적으로 저지른 여러 가지 잘못된 것들을 다 고백하고 죄 사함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더 분명한 것은 이 같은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하여 완전하게 씻겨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예수를 진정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우리의 행함으로 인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 구속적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은 은혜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구원의 은혜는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까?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뿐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당시에 유대인에게 있어서는 대부분 유대인만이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계시하신 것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은혜가 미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죠. 그것은 야만이나 문명이나 상관이 없다고 한 것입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의인뿐 아니라 죄인에게도 구원의 은혜가 미친다고 하는 것이죠. 결국 모든 사람, 모든 민족에게 구원의 은혜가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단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그의 대속적인 죽음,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완전하게 죄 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율법이 아니고 우리들의 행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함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적 죽음의 은혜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느끼고 감사하게 될 때에는 그 한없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밀려오게 됩니다. 그분의 그 거룩하심이 우리 안에 밀려들게 됩니다. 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내 안에서 그리스도와 일치되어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의 비밀이고 구원의 비밀입니다. 이렇게 될 때에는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그렇습니다. 그와 같은 은혜를 입은 이들은, 구원의 은혜를 입은 이들은 우리를 교육하고 경건하지 않음과 속된 정욕을 버리고 지금 이 세상에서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게 합니다. 바로 그런 은혜를 입은 이들은 이렇게 의롭고 경건하게 지금 이 순간부터 살게 되는 것이죠. 13절의 말씀은 계속됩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났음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13절 말씀에 대한 새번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된 소망 곧 위대하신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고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이들은 세상에서의 단순한 성공, 우리들의 탐욕의 성취 이것이 아니고 진정 복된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적을 물리치고 우리가 단순하게 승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살지 않습니다. 또 내가 나의 명예와 이름을 위하여서 모든 것을 다 바치며 살지 아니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재물도 우리들의 이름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또 한 나라의 그 장래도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것이며 영원한 가치이고 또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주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안에 바로 죄사함과 거룩함이 있고 구원함이 있고 영생이 있고 천국이 있는 것이죠. 세상의 영광은 권위는 있으나 거룩함이 없습니다. 위엄은 있으나 평화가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거기만이 진정한 평화 샬롬이 있고 또 거기만이 진정한 구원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함을 받았기에 우리가 고대하고 또 기다리는 것은 복된 소망이요 곧 위대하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건져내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구원의 은혜를 입은 이들은 불법에서 건져냄을 받고 깨끗함을 얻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 운동에 참여케 하기 위하여 그 같은 은혜를 베푸신 것이죠. 우리들이 진정으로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면 저절로 악한 일에서 벗어나게 되고 선한 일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 선한 일에서 기쁨을 누립니다. 그래서 거기에 열심을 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있고 또 일생 동안 하루하루 계속 이 은혜 가운데 사시며 복된 소망 중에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서 우리가 온전히 죄 사함 받고 구원받은 기쁨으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의롭고 경건하게 살게 하시고 또한 우리들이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를 위하여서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영혼이 온전히 깨끗게 돼서 선한 일을 열심히 행하며 기쁨으로 살고 또 의의 최후 승리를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구하는 자에게 응답해 주시고 이루려 하는 자에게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쁘게 반기십시오. 만나는 이를 기쁘게 반기십시오. 큰 사랑의 불씨가 됩니다. 작은 환대가 주님의 큰 긍휼이 됩니다. 주께서도 작은 이들을 기쁘게 반기셨습니다. 진실한 사랑은 작은 것일지라도 큰 불을 일으킵니다.